안녕하세요. 엔켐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지금 엔켐의 상승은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의 상승은 주주님들 바로 숏스퀴즈, 공매도 반격 현상이 본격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공매도는 언젠가 주식을 다시 사서 갚아야 됩니다. 그 순간이 오면 쌓아뒀던 매도 물량이 전부 매수 물량으로 바뀌면서 주가 상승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지금 보이는 이 상승의 흐름도 그런 과정의 시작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주주님들, 여기서 중요한 건 앞으로 숏스퀴즈가 더 크게 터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엔켐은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력은 어떤 시나리오를 앞으로 그릴 것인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엔켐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주님들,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만 오천 원까지 고점을 찍고 쭉 눌렸다는 얘기죠. 약 삼십 퍼센트 넘게 빠지고 지금 반등이 어제부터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주님들이 일단 이걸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 칠만 원, 칠만 원에서 칠만 천 원, 백이십 일 선이 있는 이 부분에서 세력이 일 차 매수 현상을 계속 보이고 있다. 이 백이십 일 선을 뚫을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과거의 차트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지를 뭐하고 있다? 계속 받고 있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여기서 중요한 건 올랐다 내렸다 뭐 지지받고 올라갔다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세력의 입장에서는 모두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하락 속에서 많이 매도하시거나 아니면 많이 굉장히 불안하고 힘드셨을 거예요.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알고, 근데 이것만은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 이렇게 힘들어할 때 세력은 웃으면서 뭐하고 있다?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이거 굉장히 열받는 거거든요, 주주님들. 근데 하지만 지금 칠만 천 원에서 매수세가 다시 붙었다, 거래량이 다시 붙었다. 이 말은 공매도들이 더 이상 빠져나갈 수 없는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 현황을 한번 살펴보고 가면, 일단 프로그램 순매수가 뭐하고 있다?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구월 십일에 공매도 내용, 내역을 보시면 거래 대금 비율 중에 이십삼 퍼센트가 공매도였다. 얘네들 평균 객단가 육만 구천 원이었잖아요. 여기서 주가 한 번 더 올라가죠? 그러면 지금 여기 이렇게 쌓여있는 지금 팔 일부터 들어온 얘네들 기준으로 뭐예요? 얘네들 지금 다 손실권이란 얘기예요. 손실권. 그러면 십 일에 거래 대금 비율 이십삼 퍼센트나 차지했던 얘네들 물량 있잖아요. 이 공매도 물량을 뭐한다?
갚아야 되잖아 얘네. 그러면 숏스퀴즈가 무조건적으로 터질 것이라는 얘기예요 주주님들. 어떤 흐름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공매도들은 어쨌든 주식이 일정 가격이 올라가면 뭐 할 수밖에 없다? 손실을 메우기 위해서 이거 빨리 정리하고 기존 물량 정리하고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상승세를 탔을 때 단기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흐름을 보았을 때 앞으로 무조건적으로 엔켐은 팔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어제까지만 해도 주주님들 차트가 어땠어요? 역배열이었단 말이죠. 역배열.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는 아직 추세 전환 타이밍이 아니다, 지금 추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에게 문자를 어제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세력의 단기 시나리오 보내드렸잖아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주주님들은 추가 매수 하셔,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고 지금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셨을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사실 주식시장에서 이 엔켐 시장에서 세력이 얼마나 악랄한지 한번 봐야 됩니다. 일단 월봉으로 보시면 얘네 한번 들어왔다가 완전 매물 정리하고 다시 들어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주봉으로 보았을 때에도 이 그림이 보이는데 엄청난 급등 그리고 계단식 하락, 고점을 낮추면서 중간중간 설거지 하는 그림이 보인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완전히 끝낸 게 아니라 이 육만 원 선 여기서는 더 내리지 못하니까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설거지하는 그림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주식시장에서 개인이 절대 세력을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개인 천 명이 있고 세력 열 명이 있어요. 근데 이 세력 열 명이 백 판을 싸우면 백 판 다 이길 거라는 얘기죠. 주주님들, 세력은 뭐가 빨라요? 정보가 빠르잖아요. 정보가. 그리고 정보만 빠른 것이 아니라 또 돈도 많고, 그니까 개인들이 어떻게 이기겠냐고. 환경 자체가 다른데. 그러면 여기서 이 엔켐 차트에서만큼은 돈을 벌려면 세력의 뒤에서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이 세력의 뒤에서 따라간다라는 의미는 내가 단순히 뉴스 보고 차트만 믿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세력의 단기적인 시나리오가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시나리오는 차트, 그리고 실적, 실적, 그리고 수급, 뭐 이러한 각종 관련 이 엔켐의 차트에 관한 모든 정보들, 이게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근데 주주님들 이런 거 정리할 수 있어요? 솔직히 힘들잖아요. 주주님들 일도 하셔야 되고 다른 것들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제 일이 뭡니까? 이 주가 전망 영상 맨날 찍고 주주님들에게 더 좋은 정보 드리는 거잖아요. 네? 맨날 거래 현황 보면서 실적 어떻고 최근 뉴스 없나 이런 거 살펴보고 프로그램 매매는 얼마나 들어왔나 이런 거 살펴보는 게 이 세력의 단기적인 시나리오를 정리해 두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보이시는 화면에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엔켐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세력의 단기적인 시나리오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 세력의 연출을 모른다면, 세력의 의도를 모른다면 주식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 저는 이 영상이 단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세력의 단기적인 시나리오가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세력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떻게 움직이겠구나, 이런 단기적인 시나리오가 있어야 뭐 할 수 있다? 주주님들이 큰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타이밍에 개인을 털고 또 어떤 명분으로 주가를 끌어올릴지 이걸 모르면 또다시 세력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엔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의 단기적인 시나리오 보내드리겠습니다. 공매도가 많이 붙은 이 상황 속에서 주주님들이 손실을 보지 않고 큰 수익을 챙겨 가려면 무조건적으로 단기적인 세력의 시나리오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남들 삼 퍼센트 벌 거 시나리오로 인해서 십오 퍼센트 벌 수 있고, 십오 퍼센트 남들이 벌 때 우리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도 벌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뭐만 있으면? 세력의 시나리오만 있으면. 그래서 주주님들에게 반드시 지금 필요한 건 주남이가 정리한 세력의 시나리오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엔켐이 왜 오를 수밖에 없을까? 세력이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들이 뭐가 있을까? 정리해 드리면, 일단 엔켐의 글로벌적인 움직임, 지금 유럽에 공장을 두 곳 지었고 중국에 두 곳 지었고 한국에 두 곳 지었습니다. 이 여섯 군데뿐만 아니라 북미 조지아주에 한 곳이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지금 미국 대기업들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비자 문제라든지, 그쵸? 근데 엔켐은 전혀 문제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왜요? 엔켐은 사실 이 비자 문제가 터지기 이전에 공장 가동을 돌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공장 가동. 이제 막 조지아주에 들어와서 대기업들이 열심히 일할 때나 방해되는 거지, 기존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혀 그런 영향 일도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글로벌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년에 공장 일곱 대 지었죠. 그리고 이십육 년에 생산 능력 올리면서 공장도 추가로 여섯 대 지을 것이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정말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이십칠 년에는 엔켐이 사십만 원이 뭐예요? 백만 원 금방 갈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주주님들이 그냥 아 그냥 차트 보고 뭐 어차피 호황 좋으니까 묵혀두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는 십오 퍼센트까지 벌 수 있다. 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벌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개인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 차트에서 나의 생각이 들어간다. 네? 그냥 나의 생각이라고 함은 그냥 나의 감대로 의지한다. 차트는요, 주주님들 제때 읽지 못하면 무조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이 문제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냥 손실이 난다라는 거죠. 이 시나리오만 있다면 차트 안에서 적어도 세력처럼 할 수는 없지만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공매도의 숏커버링이 본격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엔켐의 차트 단기적으로 팔만 원을 목표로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보-, 다른 보유 종목들 많으실 텐데 제가 그 종목들 무료로 진단해 드리겠습니다. 그 진단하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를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일 번을 보시면 보유 종목 진단이 있는데 이 항목을 클릭해 주시고, 추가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가 있으시다고 하시면 그 종목도 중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을 모두 다 정확하게 기재해 주셔야 제가 주주님들에게 전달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고 제가 주주님들의 설정하신 항목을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까 정확하게 기재하시고 꼭 좋은 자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주식시장에서 크게 잃고 계좌 앞에서 울어본 적이 있습니다. 뉴스 보고 따라 들어갔다가 차트만 믿고 들어갔다가 몇 달 동안 쌓아 올린 수익이 단 하루 만에 무너진 경험 저도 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서 맴돌던 질문이 있습니다. 왜 나는 항상 세력한테 당하는 걸까? 왜 나는 항상 늦을까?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주주님들 중에서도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개인은 절대 세력한테 이길 수 없습니다. 세력은 언제 끌어올리고 언제 털어낼지 이미 다 시나리오를 짜놓고 움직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혼자 대응하다 보면 결국 세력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혼자 대응하다가 번번이 당하는 개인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에 번호를 띄워둔 이유도 주주님들이 세력에게 당하지 말라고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제가 미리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주주님들은 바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주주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설정을 해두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바로 화면이 넘어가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해킹인지 보이스피싱인지 오해하신 주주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제 이름 걸고 제 채널 걸고 주주님들과 하나가 되기 위해, 세력에게 대응하기 위해 만든 연결 통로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히든주 두 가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기적인 거인이 될 수 있는 일곱 가지 소형주를 보내드릴 거고, 이 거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의미로 제가 거인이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일곱 가지 소형주 보내드릴 거고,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단타는 단타대로 중요하지만 결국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이런 장기 종목들입니다. 제가 실적, 구조, 산업 흐름까지 모두 다 확인하고 뽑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일곱 가지 소형주만 제대로 잡으셔도 계좌 인생 전체가 달라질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단기적인 종목만 들고 있으면 단기적인 현금 흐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기 히든주 이차전지 관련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 종목이고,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하락의 차트 속에서 세력의 뭐가 끝났어요? 매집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이 골드 크로스를 그리는 이 포인트, 이 포인트가 주주님들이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는 포인트로, 이런 단기 종목 균형 있게 가져가셔야 결국 큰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결국 주식시장에서 십 퍼센트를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십 퍼센트를 잃지 않는 거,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주주님들, 망설임의 삼 초는 계좌를 무너뜨리지만 행동의 삼 초는 계좌를 살릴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주남이의 종목이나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히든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주주님들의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로 가져다 드릴 수 있게 히든주 두 가지를 모두 드릴 겁니다. 저 혼자 가려는 게 아닙니다. 세력에게서 살아남으려면 제 번호까지 공개하고 이렇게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괜히 나이키의 모토가 Just do it이 아니다. 주주님들이 행동을 하셔야 반드시 그 결과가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행동하는 주주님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과 한편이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